네, 도전 상한가 코너입니다. 새로운 전략주를 들어보는 시간이죠. 방송에서는 전략주 힌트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오늘 들고 나왔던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아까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지만 연초 항상 1분기 되면은 소위 얘기해서 신기술 관련된 이런 이제 종목군들이 많이 움직이기도 하고 이제 부각이 되고 하고, 왜냐하면은 이제 시장도 어렵기도 하지만은 우리가 그 과거의 어떤 제조업이나 이 정제된 그런 산업보다는 새롭게 그 성장되는 그런 산업들이 관심들을 많이 받게 됩니다. 이제 그런 관련된 종목이라고 볼 수 있는데, 사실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아까 앞서서 설명을 드렸듯이 삼성의 이제 갤럭시 S23과도 또 연관이 돼 있는 이제 과거에 카메라 모듈을 만들었던 그런 회사입니다. 삼성폰하고 상당히 밀접한 관계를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국내뿐만 아니고 베트남 쪽의 공장 설비들을 이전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 이제 완료가 됨에 따라서 이 베트남 공장이 정상화, 가동화가 되면서 이제 그동안 좀 부진했던 부분들 만회가 될 수 있는 그런 부분들이 있고요. 근데 단순히 이제 스마트폰 부품, 이제 카메라 모듈 하나만 놓고 얘기를 하자면 아무래도 우리가 이제 아까도 잠깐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성장성, 그다음에 향후의 대폭적인 성장 기대감들을 보기에는 좀 한계점이 있다라고 보는데, 이쪽 관련된 종목 중에 또 우리가 관심 있게 이슈가 되는 부분 중에 하나가 요즘 XR 기기라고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네.
이제 과거에도 우리가 이제 메타버스 이슈가 됐을 때, 그리고 이제 요즘 그 아바타 2가 개봉이 되면서 3D 영화들 많이 나왔는데, 과거에 이제 퀘스트라는 게임이 출시가 되면서 소위 얘기해서 이제 가상현실 플러스 이제 그 증강현실이 접목돼 있는 이제 혼합현실이라는 XR 기기라고 하는데, 이런 그 XR 기기를 과거에 공급했던 사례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금년도에 이제 애플뿐만 아니고 뭐 구글이나 또 삼성, 소니도 출시를 할 예정인데, 이쪽 관련된 시장의 어떤 성장 가능성, 이쪽이 하나 우리가 눈여겨볼 체크 포인트. 그리고 이제 아무래도 실적적인 측면을 본다라면은 실적도 굉장히 좋은데 주가는 상당히 못 가 있는 그런 조금 그 암울한 그랬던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저평가 부분에서도 우리가 좀 한번 보고 싶다라고 말씀을 좀 드려야 될 것 같고요.
네.
차트를 통해서 이제 기술적인 부분도 잠깐 보여드릴 텐데, 작년 하반기, 2022년도 하반기 때의 어떤 실적 개선 모멘텀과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던 XR기의 어떤 모멘텀이 부각이 되면서 주가가 한번 크게 부각이 됐던 적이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뭐 들렸던 소식으로는 애플 쪽이 아마 출시 지연 가능성 혹은 이제 일정이 불투명하다. 그리고 이제 10월 달에 이제 미국의 금리 인상이 또 진행이 되면서 시장이 또 크게 많이 조정을 받았죠. 그러면서 다시 주가가 내려와 있는, 단순하게 기술적 놓고 본다면은 소위 얘기해서 이제 5,000원대를 강하게 지금 지지를 한번 받았었고요. 그리고 최근에 지금 두 달 동안은 6,000원대, 6,200, 300원대의 견고한 어떤 하방 지지력을 좀 확보하고 있다는 점. 실적 대비해서 PER 기준으로 한 2022년도 연간 기준으로 한 8배에서 9배 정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이제 성장주들을 얘기를 했을 때 PER 기준 한 15배 이상을 놓고 본다라면 상당히 실적 대비 저평가돼 있고, 그리고 이제 2, 3월 달에 아마 과거에도 공급을 했던 이제 그 메타 퀘스트 프로가 또 출시가 됩니다. 여기에 이제 그 XR 기기 쪽에 이 회사의 FPCB라고 하죠. 이게 지금 공급이 되어 있는데 이런 이제 모멘텀이 하나 있기 때문에 이런 측면을 생각을 해서 오늘 이 종목을 좀 들고 와봤습니다.
네, 출시 예정인 갤럭시 S23과 연관된 종목으로 카메라 모듈 관련 그리고 XR 관련 기업입니다. 주가도 저평가되어 있는 구간이어서 전략주 힌트 들어봤습니다. 네, 저희 잠시 후입니다. 9시부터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을 한결선 전문가님께서 준비하고 있다고 하시는데요. 어떤 주제인지 다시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초 장세에서 이제 크게 이제 이슈가 되고 있는 어떤 신기술 관련주, 그리고 소위 얘기해서 최근 이제 그 지수가 잠깐 조정을 이제 테마주 순환매가 강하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이제 테마 대장주들 특징들, 그리고 이제 주도주 두세 종목을 뽑아가지고 향후 또 부각될 수 있는 이런 것들 같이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좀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9시부터 진행되는 무료 온라인 공개 방송에서는 1월 테마 이슈 관련해서 대장주, 주도주에 대한 주제로 이야기해 주신다고 합니다. 포털 검색창에 슈팅스타 검색하시고 사이트에 들어오시면 한결선 전문가님 사진 바로 아래 방송 입장 가능한 버튼이 있습니다. 클릭하시고 들어오셔서 시장과 종목 이야기 들어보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새해를 맞아 2023년 핵심 유망주 대공개 강연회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다음 달 2월 4일 오후 1시 KG타워 지하 1층 하모니홀에서 명동고래 전문가와 제프 전문가가 함께 준비하고 계십니다. 명동고래 전문가는 상고하저, 물극필반의 강세장이 온다에 대한 주제이고요. 제프 전문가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의 투자법에 대한 주제로 강의해준다고 하십니다. 또 준비된 이벤트도 있습니다. 강연에 오셔서 방명록을 남기시면 올해 시장 전망과 유망주까지 알 수 있는 주식 투자 시크릿 파일 또한 제공이 됩니다. 다만 자리가 100석으로 예정되어 있는 만큼 미리 선점하시기 바라고요. 자세한 사항은 1522-1325번으로 연락 주시면 더 자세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본 방송에서 제공한 정보는 투자 판단에 대한 조언일 뿐이라는 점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도 함께해 주신 여러분 진심으로 고맙습니다.